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오늘은요 십육 일입니다, 여러분. 음, 화요일입니다. 약간 지치시죠? <laughs> 그죠? 예. 그래도 힘내봐야 되지 않을까요? 예. 어차피 보내야 될 오늘 하루. 예. 이렇게 힘없이 보내는 것보다 음, 활기차게 힘있게 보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힘내봅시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복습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뭐라고요? 이제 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This too shall pass. Excellent. 한 번 더. This too shall pass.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넘어갑니다. 머리가 안 돌아가요. 뇌가 튀겨졌어요. 뭐라고요? My brain is fried. 한 번 더. My brain is fried. Excellent. 이제 쭉쭉 나옵니다. 아이고, 잘했어요. 뭐라고요? Attaboy, attagirl. 넘어갑니다. 땡겨요. 땡크, craving. 자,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음, 뭐가 할까요? 단 거 땡겼거든요. 그렇죠? 뭐라고요? 그렇죠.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땡겼어요. 그 다음에 맥주가 땡겨요. 뭐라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땡겼습니다. 시간의 망을 펼칠 때는 이렇게 have pp 현재 완료 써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Go. I've been craving something sweet. 그렇죠? I've been craving something sweet. 하루 종일 매운 게 땡겼거든. Something spicy라고 하시면 된다 라고 배웠었어요. 아, 맥주 한 캔 딱 마시면 딱 좋겠는데 뭐라고요? I am craving a beer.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에 친구한테 물어보세요. Hey, you know what I'm craving? I'm craving 음, 붕어빵? 이런. <laughs> 자, 얼른 나가자. 얼른 나가서 붕어빵 사 먹읍시다. 가보도록 할게요. 어, 왜 하필 지금이야? 어, 왜 하필 지금 붕어빵 먹자 그래? 나 방금 라면 먹고 왔는데 뭐라고요? <laughs> Why now? Why me? Why today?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아유, 라면 먹어도 붕어빵 배는 따로 있어요. 드실 수 있어요. 나 가요. <laughs> 자, 갑니다. 우린 죽이 잘 맞아요. 뭐라고요? 그렇죠? We click. 음흠, 넘어갑니다. 빈속에 공복에, 빈속에 공복에 커피 마시면 안 되는데 오늘 또 마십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나는 빈속에 술 마시면 안 돼요. 뭐라고요? 점점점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쭉쭉쭉쭉쭉 나와야 돼요. 자, 빈속에 약 먹으면 안 되지. 뭐라고요? 빈속에 일하러 가면 안 되지. 빈속에 학교 가면 안 되지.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빈속에 술 마시면 안 되지. 뭐라고요? I shouldn't drink on an empty stomach. 그쵸? 음, 여기다가 커피 넣으시면 되죠? I shouldn't drink coffee on an empty stomach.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빈속에 약 먹으면 안 되지. 뭐라고요? You can't take your pill on an empty stomach. 빈속에 일하러 가면 안 되지. You can't go to work on an empty stomach. 빈속에 학교 가면 안 되지. You can't go to school on an empty stomach. Excellent. 잘하셨습니다.
자, 거울 한번 보시고요. 음, 아, 님 좀 짱인데 뭐라고요? You are sick. 자, 누군가가 저보고 어떻게 돼요? Wow, you are sick. 어, 정말 너무 멋진데요? 라고 해요. 그러면, 아유, 과찬이세요. 아유, 뭐라고요? 그렇죠. I am flattered 또는 that is so flattering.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헷갈렸어요. 착각했어요. 혼동했어요. 뭐라고요? Get something mixed up. 그렇죠? 섞여버린 거예요. 이게 다 mix가 돼버렸어요. 음. 자, 저는 설탕이랑 소금이 헷갈려요. 뭐라고요? I get sugar and salt mixed up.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음, 오늘은요, 요가 보도록 할까요? 어, 날짜를 혼동했나요? 뭐라고요? 그렇죠. 만약, 어, 저는, 어, 의문문으로 만드는 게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평서문으로 만드시면 돼요. 내가 혼동했어요. 과거겠죠. Got 날짜를 the days 헷갈렸어요. Mixed up. 요렇게. 그러면서 I got the days mixed up 하면서 끝만 올려주세요. 그러면 요거랑 똑같아요. Did I get the days mixed up? 요거랑 똑같습니다. 음흠, 넘어갑니다. 그리고요. 내 최애 영화예요. 내 인생 영화예요. 인생 맛집이에요. 뭐라고요? 그렇죠. Favorite 되지만 my all-time favorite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은요. 음, 요거 보도록 할까요? 그것은 내 최애 음식이에요. 뭐라고요? That is my all-time favorite food. 이렇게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나는 먹는 거 좋아해요. 뭐라고요? 그렇죠. I'm a foodie. I'm a foodie. 음, 당신도 먹는 거 좋아하나요? Cross out에서 어떻게 돼요? 비동사 먼저 쓰세요. Are you a foodie? 그쵸? 너도 Are you a foodie too? <laughs> 그쵸? Are you a foodie too? 음흠. 넘어갑니다. 자, 언행일치 뭐라고요? 그렇죠. Walk the talk. Excellent. 아유, 말만 해요. 뭐라고요? Talk the talk. 행동으로 옮깁니다. Walk the walk. 음흠. 언행일치. 뭐라고요? Walk the talk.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We have to walk the talk. 음흠. 넘어갑니다. 자, 내 적성에 맞아요. 내 체질에 맞아요. 뭐라고요? 그쵸. Cut out for, cut out to. 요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난 이게 적성에 안 맞아요. 뭐라고요? 자, 그리고 난 엄마에 적합한 사람이 아닌가 봐요. 뭐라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음, I'm not cut out for this. 한 번 더. I'm not cut out for this. 자, 어? 난 이게 적성에 너무 잘 맞아. 얘 away 합니다.
두 번 가보도록 할게요. Go! I am cut out for this. Oh my gosh, <gasps> I'm cut out for this. 그렇죠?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아, 난 엄마에 적합한 사람이 아닌가 봐. 한 번만 갈게요. Go. I am not cut out to be a mother. 허, 나는 엄마에 적합한 사람이야. 난 엄마가 되려고 태어났나, <laughs> 태어났나 봐. 자, 뭐라고요? I am cut out to be a moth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직업을 넣을 수도 있어요. 그쵸? 음. 교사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허, 교사는 내 천직이야. 나한테 딱 맞아. 뭐라고요? I am cut out to be a teacher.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마 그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은 다 이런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Am I really cut out for this? 진짜 이거 내 체질 맞나? 음흠. 즐기면서 하시다 보면 예, 적성이 맞지 않을까요? 예, 적성이 맞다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음. 어차피 해야 될 거 즐기면서 합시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토달지 마. <laughs> 자, 말고 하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그냥 해. 뭐라 그랬어요? 만약도 없고 그리고도 없고 그러나도 없어. 뭐라고요? 그렇죠. No ifs, ands or buts. 이렇게 되는 거야. 한 번 더. No ifs, ands or buts. 음, 만약도 없고 그리고도 없고 그러나도 없어. Just do it 하라는 거죠. 자, 만약도 없고 그러나도 없어. 뭐라고요? No ifs, no buts. 자, 그러나 없어 뭐예요? No buts. 즉 뭐다? 토달지 마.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but, but 하니까 no buts. <laughs> 그렇죠. 토달지 마. No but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지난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왜 인터뷰장 갔을 때 어, 저 너무 떨려요 라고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I am, 대부분의 사람들이 I am nervous를 먼저 생각하실 거예요. 그쵸? 근데 지금 이 순간 나는 떨려요 라고 말하고 싶잖아요. 여기에 being을 쓰시면 좋아요. 음, 이게 비동사의 ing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그렇죠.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실시간 <laughs> 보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I am being nervous. That means 뭐요? 난 지금 엄청 초조해하고 있어요. 난 지금 초조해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I'm being nervous. 음흠. 요거 대신에 뭐라고 쓰죠? 그렇죠. Nerve wracking. 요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Nerve wracking. 얘는 얘처럼 I am nerve wracking 이라고 쓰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쵸? 음. 얘는 사람이 주체가 될 수 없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나 너무 떨려요. 뭐라고 하죠? 그렇죠. Nerve wracking for me. Oh my gosh. Oh, nerve wracking for me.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laughs> 정말 떨리는 것처럼. 자, 오늘 정말 떨렸어요. 갑니다. Go! Today was really nerve-wracking. 한 번 더. Today was really nerve-wracking. 어, 엄청 떨릴 거야. 그쵸? 뭐라고요? It's gonna be nerve-wracking. It's gonna be nerve-wracking. 음흠. 마지막으로 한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Go! 나 너무 떨려요? Nerve-wracking for me. 오늘 정말 떨렸어요. Today was really nerve-wracking. 떨릴 거야. It's gonna be nerve-wracking. 자꾸 쓰십시오. 아셨죠? 자, 오늘은요. 두둥! 아주 칭찬해. 음, 어이구, 아주 칭찬해. 뭐라 할까요? Kudos라 그래요. Kudos. 음, kudos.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예, kudos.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마, 의외로 많이 나와요. 음. 얘는요, praise, 칭찬이에요. 어떤 칭찬이냐면 어떤 업적이나 뭔가를 성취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칭찬. 뭐 영광, 명성, 칭찬 다 됩니다. 그리고는요, 어떻게 돼요? compliment, 칭찬도 되고 congratulations, 축하도 돼요. 그래서 어 대단해, 음 축하해, 요럴 때 많이 써요. 그리고 어이구 정말 잘하셨어요. 어, 어이 칭찬해요. 즉 뭐다? You did a really good job. 정말 잘하셨어요. 그럴 때도 써요. 그래서 어 어떤 친구가 뭔가를 해서 상을 받았어요. 음, hey, kudos, 축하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대단한데, 오, kudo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정말 잘하셨어요. 칭찬해요. Kudos to you. 음, 너에게 칭찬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당신에게 칭찬을. <laughs> 그래서 <laughs> 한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뭐라고요? Kudos. 또 kudos to you. 음, 그래서 누군가가 뭔가를 잘해서 Hey, kudos 하면 샥 지나가는 거야. 어우, 축하해. 이렇게 하면서 넘어가요. 음, 그 다음 누군가가 뭔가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딸내미가 뭔가를 했어. 너무 잘했어. 그럼 뭐예요? 어우, 잘했어. 어우, 칭찬해. Hey, kudos to you. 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제가 준비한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빅뱅 이론입니다. 세 번 가보도록 할게요. Kudos 갑니다.
Kudos. Kudos. Kudos.
딱 보니까 어떻게 돼요? 축하해. 이런 의미겠죠? 그 다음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Kudos to you. 가보도록 할게요.
Kudos to you. Kudos to you. Kudos to you.
그리고요.
Kudos to you. That's wonderful.
Kudos to you. That's wonderful. Kudos to you. That's wonderful.
그렇죠. Kudos to you. That's wonderful. 자, 학습 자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음, 축하해, 대단해, kudos. 또는 어유 정말 잘하셨어요. 칭찬해요. 이때도 kudos, kudos to you. 이렇게 쓴다라는 거 아는 상태에서 우리 케이크 타임 가보도록 할게요. 음. Kudos라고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어이구 칭찬합니다. Kudos to you. 어유 진짜 잘하셨어요. 음, kudos to you. You did a really good job. 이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그리고 kudos to you, kudos to both of you. 너희 both는 둘 다예요. 너희 둘 다 이렇게 쓰여요. 음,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예. 저는 요거 했습니다. Kudos to you. 음, 진짜 잘하셨어요. 아, 저는 요거 했군요. <laughs> 저는 다 봤거든요. 예. 이게 뭘 했는지 깜빡했어요. 자, 요걸 했네요. 예. 지금 요분 머리가 나중에는 엄청 멋져져요. 음, 그래서 kudos to you. 진짜 잘하셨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말하기 A레벨 도전해 보시고요. B 이상 점수 받으신 후에 달력에 smile 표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힘내십시오. 음, 힘내야죠. 어쩌겠어요. <laughs> 그렇죠? 남의 하루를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나의 오늘 하루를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내일 또 안 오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힘이 나지 않더라도 커피 한 잔 마시고, 어, 저는 커피를 못 마셔요. 그러면 어, 맛있는 거 드세요. 예, 맛있는 거 드시면서 기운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도 화장실에서 영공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세요.